반갑습니다. 오늘은 트럼프 관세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피바다가 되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지수 자체도 아주 크게 하락을 하며 당연히 테슬라 역시 이 여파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이런 상황에 대한 제 의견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시장 전체가 하락하게 되면 그 이유를 불문하고 공포를 조장하는 글이 인기를 얻으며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빠지게 됩니다. 이번은 다르다라는 이야기가 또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간 하락한 S&P 중 하락폭이 가장 컸던 날을 기록한 차트입니다. 이 자료를 보게 되면 4월 4일 기준 오늘이 무려 16등을 기록합니다. 다른 자료를 보게 되면 1929년도 존재하기 때문에 거의 100년 동안 일 하락 중에 16등을 기록했다라는 것은 안 좋은 쪽으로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임은 분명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에 함께 정리한 내용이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한 날이 있을 때 한 달 뒤 S&P 500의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지, 세 달 뒤, 1년 뒤, 3년 뒤, 5년 뒤 수익률을 정리하였습니다. 이를 조금 더 쉽게 보기 위해서 차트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S&P 500 지수가 만들어지고 바로 오늘까지 가장 크게 하락한 40일 기준 미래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는지를 정리한 자료입니다. 이를 보게 되면 1930년대가 아주 다이나믹했다는 걸 볼 수 있고, 사실 많은 경우에 한 달만 지나도 지수 전체가 다시 플러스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경우 1년이 지나면은 플러스 수익률을 보여줍니다. 이제 제가 테슬라를 트래킹한 지도 연수로 6년째인데 테슬라에도 이와 같은 일이 정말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반응은 항상 똑같습니다. 이번은 다르다. 그리고 이번은 다르다라는 말은 시장이 하락할 때마다 항상 나오던 말입니다. 물론 시장이 크게 하락할 때마다 매번 차이점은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장이 크게 하락하게 되었는가? 이를 야기한 요인과 그 당시의 시장 환경 모두가 다르며, 그리고 하락하고 난 다음에 회복하기까지의 시간 역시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매번 이번은 다르다라며 발생하는 위기에 공통점은 존재합니다. 결국 조금 긴 관점으로 보면 공포에 빠질 이유가 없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시장의 하락 부분, 지나고 보면 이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많은 하락 부분처럼 잠깐 지나가는 부분이었구나를 다시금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장 시장에 참여하고 있을 때는 공포감에 사로잡히기 좋은 시점입니다. 이처럼 시장이 크게 요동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시장에 머무르는 이유는 큰 그림을 보게 되면 너무나도 명료합니다. 지금 이 차트에는 1985년도까지밖에 나와 있지 않지만 1928년대의 S&P 500 같은 경우 이때 지수 수치는 20이었습니다. 그리고 크게 하락한 지금 이 시점에서 지수 수치는 여전히 5천이 넘어갑니다.
이처럼 지나고 보면은 회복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매번 끝없이 추락할 것 같은 그런 위기들 돌이켜보면은 그때 고점에 샀어도 엄청난 수익을 본다라는 게 매번 확인이 됩니다. 이번 관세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에 그래도 피해가면 좋지 않을까, 조금 힘든 것 같으니까 피했다가 나중에 안정되면 돌아와야지 라는 생각이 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접근법에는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첫째로 시장이 반등을 시작하는 시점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는 시점입니다. 이걸 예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만약 존재한다면 벌써 엄청난 규모의 자산을 쌓아둔 상태일 겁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큰 문제가 존재합니다. 내가 운 좋게 시장이 하락하는 타이밍 혹은 시장이 반등하는 타이밍을 맞추게 된다면 그때부터 카지노의 저주가 시작이 됩니다. 카지노에 처음 가서 돈을 따게 되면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모두에게 듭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다시 카지노로 가서 번 돈 플러스 추가 지출을 하고 난 다음에야 아, 나는 일반적인 사람이구나를 깨닫게 되는데 사실 이걸 깨닫는 게 아주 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만약 운이 좋은 게 지속이 되게 된다면 결국 판돈은 더 커지게 되고 나중에 빠져나올 수 없는 지경까지 처하게 되죠. 이처럼 좋지 않은 환경을 피해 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테슬라를 포함한 미국 주식에 투자함에 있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구간에도 다른 위기설에 휘둘리게 됩니다. 장기 투자라는 것은 우상향하는 이 트렌드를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가는 것이 장기 투자인데 조그마한 트렌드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장기 트렌드를 놓치는 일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바로 이런 카지노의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 시장의 타이밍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닌 내가 장기 투자할 수 있는 방식으로 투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제가 보는 올바른 장기 투자 방법이라고 봅니다. 최근 들어 미국 지수 하락폭을 보게 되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COVID 때보다 더 가파르게 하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한 제가 보기에 정책으로 유발된 이런 시장 하락은 조금의 정책 변화만 확인된다 하더라도 전염병보다 훨씬 더 빠르게 회복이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미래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지만 이런 리스크마저 함께 안고 가기 때문에 장기적인 우상향 트렌드 역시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